앞서 밝혔듯 차이츠핑은 중화권 내 유명 기획사 코믹리츠 대표이자 과거 우리에게는 에프포라고 알려진 스타들이 등장한 유성화원을 시작으로 다양한 청춘 로맨스물의 제작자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녀가 자신의 소속사 배우 왕대륙이 영화 나의 소녀시대를 통해 드디어 스타덤에 오르면서 행복한 나날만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했죠. 왕대륙이 기자회견을 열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건 바로 전속계약 해지를 위한 것이었는데요. 왕대륙은 기자회견을 통해 변호사를 대동하여 소속사 코믹리츠와의 부당한 계약 조건 등을 주장하며 계약 해지 요청을 공개적으로 밝혔고 양측의 사이는 어긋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왕대륙의 아버지 왕타이칭이 있었죠. 처음 계약 해지를 요구할 때 왕타이칭이 직접 나서서 소속사 측과 계약 해지의 합의를 보는 듯 했으나 계약 해지 조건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대만 돈으로 삼천만 달러의 배상. 두 번째, 기존 계약 기간만큼은 새로운 소속사로 변경하더라도 왕대륙 수익의 일부를 기존 소속사와 일정 비율 같이 나누어야 한다. 세 번째, 앞으로 차이츠핑 소속사가 제작하는 세 개의 영화에 추가로 더 출연해야 하며 개런티는 중국 인민폐로 백만 원씩이다. 그러나 왕대륙은 본인이 아닌 아버지가 대신 협상했던 조건에 대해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히며 양측의 공방은 과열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언론과 대중들은 의아해하기 시작했는데요. 일각에서는 무명 시절부터 그가 스타가 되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케어해주었던 소속사를 등지고 갑작스런 전속계약 해지 요청은 은혜를 모르는 배신자라며 왕대륙을 비난했고, 또 일각에서는 삼 년여간 왕대륙의 수익이 겨우 대만 달러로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사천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주장에 대해 실제 차이츠핑 역시 정면으로 반박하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계약 조건은 부당했다라며 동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왕대륙은 내가 만약 이번에 인기를 얻지 않았다면 자신이 회사를 떠나려 할 때 지금과 같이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혔겠냐라며 기자회견 당시 발언하였는데요. 금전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실제 소속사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식의 대우에 대한 불만이 가장 컸지 않았을까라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는 당시 왕대륙이 스타가 되기 바로 직전까지만 해도 가장 핫했던 가진동이라는 배우의 소속사는 집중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러던 중 예기치 못하게 가진동이 대마 사건으로 몰락하게 되었고, 마침 그 시기에 왕대륙이 영화 나의 소녀시대로 일약 스타가 되었던 배경이 있었는데요. 만약 가진동이 대마 사건으로 몰락하지 않았다면 아마 소속사 측은 왕대륙을 끝까지 냉대하였을 것이라고 중화권 네티즌 의견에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였으며, 또 실제 과거 해당 소속사 출신이었던 에프포, 비륜해, 천옌씨 등 많은 중화권 스타들이 소속사를 떠났던 것 역시 전부 금전적인 문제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을 두고 소속사의 돈과 관련된 문제점들을 지적하며 왕대륙을 지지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왕대륙은 개인 공작실을 통해 직접 연예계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왕대륙의 천진난만하고 개구쟁이 같은 모습은 대중들에게 풋풋한 첫사랑을 떠올리게 했다면 여기 이 남자만큼은 그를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본 것 같은데요. 바로 대만의 밉상, 중국 대만 관계의 모함꾼 황안입니다. 그는 대만 출신의 가수이자 엠씨로 활동하며 이천이 년 자신의 연예계 활동을 대륙으로 옮겼고 사실 대륙에서는 어떤 영향력이 있는 인물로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다른 영역에서만큼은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그건 바로 그의 정치적 발언들 때문이죠. 한국에서는 아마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쯔위 대만 국기 사건인데요. 바로 그 쯔위 사건을 최초로 이슈화시켰던 장본인이죠. 그런 그가 이번에는 왕대륙을 저격하였습니다. 때는 영화 나의 소녀시대가 개봉되기 얼마 전이었죠. 당시 왕대륙은 자신의 페이스북과 웨이보에 최근 근황과 함께 자신이 출연한 영화 나의 소녀시대 홍보글을 각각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황안은 왕대륙이 올린 이 홍보글을 저격하며 웨이보에 이런 글을 남기는데요. 대만 출신 한 신인 배우가 이런 글을 남겼네요. 웨이보에는 내지 상영, 페이스북에는 중국 상영. 제가 겉과 속이 다른 대만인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말할 때 자꾸 잔머리 굴리거나 뒤로 빠져나갈 생각하지 마시고 앞에서든 뒤에서든 항상 언행일치할 수 있도록 하시죠. 이 말뜻인 즉슨 내지상영이라는 표현은 한마디로 나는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기 때문에 나의 나라인 국내라는 표현을 내포하는 내지상영이라는 표현을 썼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국 상영이라는 표현은 한마디로 나는 대만 사람이며 이 영화가 해외에서, 즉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상영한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는 결국 중국 대륙에서 주로 사용하는 웨이보라는 에스엔에스에서는 중국 사람들이 듣기 좋게끔 내지상영이라는 표현을 사용했고 대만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페이스북이라는 에스엔에스에서는 대만 사람들이 듣기 좋게끔 중국 상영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왕대륙은 한 인터뷰에서 집요하게 해당 발언에 대한 입장을 묻자 이렇게 대답합니다.
写在中国上映，那两边好像有落差，对，要不要对这件事情你有什么样的看法？
哦，呃，其实我我很喜欢大陆，然后也很喜欢台湾，然后其实我的名字已经说明了一切，对啊，嗯，
但是你讲内，就是讲中国这两个字是怎么回事？
呃，其实因为我都有打，对，我都有打，对，那那我觉得就是可能不太懂，不太懂的东西吧，对啊，那就每一天都在学习这样，对啊。
嗯哼，今天有一位就是主持人叫陈怡，他说呛你说你干脆改名叫王内地好了，你会不会觉得这个这女人有点扯？
他是谁啊？
就是一个主主持人，
主持人就到处会放话。
哦，
内地，因为他常常会在他的那个脸书上面就是批评一些时事这样，然后他就觉得说你一开始有写了中国两个字，但后来把它改成了别的字，那就他的意思就是说干嘛要改？
嗯，
既然就写了，为何要改这样子？那对啊。
哦。
但但是他但这个人是蛮有争议的啦，因为之前他也是批评了小猪，那小猪也说要对他提告这样子，那你会不会觉得他讲这个话让你会觉得不是很开心？
不会，我就很就是很尊重所有前辈给我的提点，对啊，那我觉得我还还年轻啊，我觉得我还就是每一天学习，然后也希望大家可以原谅我，或是怎么样，对啊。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영화 나의 소녀시대가 방영되고 당대 일약스타가 된 왕대륙은 그의 인기가 한국까지 퍼져나가게 되었고, 그는 한국에서 진행된 자신의 팬미팅에서 또 한 번의 발언으로 황안에게 저격이 아닌 칭찬을 받게 되는데요. 당시 팬미팅의 한 질문으로 한국에서 중화권 영화가 한국 내에서 인기를 얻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이번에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것에 대해 어떠한지 질문하자 중국을 대표하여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대답하여 논란이 되었습니다. 추후 왕대륙은 해당 논란에 대해 당시 현장에서 질문에 대해 바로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아무런 의도 없이 이야기한 것이니 다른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라며 공식 입장을 밝혔으며, 대만 언론으로부터는 비난의 대상자가 되었고 친중 연예인이었던 황안으로부터는 본의 아니게 칭찬을 받게 되기도 하였죠. 사실 왕대륙의 이러한 발언이 논란이 된 것은 개인적으로 참 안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과거 제 학창시절과 맞물렸던 이천 년 초중반 때까지만 해도 대만 출신 연예인들의 영향력은 가히 대단했죠. 한국에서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신화, 지오디, 동방신기, 슈퍼주니어까지 아이돌들의 파급력이 엄청났었던 것과 같이 중국에서는 당시 대만 출신의 연예인들이 많은 학생들의 학창시절 우상이었기 때문이죠. 물론 대만 출신 스타들뿐만 아니라 문화 콘텐츠 전반적인 산업 내에서도 대만이나 홍콩에서 제작된 드라마, 영화, 예능 프로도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중국은 경제적 굴기를 통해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고 문화산업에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며 다양한 컨텐츠와 걸출한 스타들을 배출해왔죠. 결국 현재 중화권 내 대만 영화나 대만 드라마 등 대만 방송 문화산업의 영향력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쇠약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대만 출신 스타들은 너도나도 하나둘씩 돈이 되는 대륙에서 발전하길 희망하게 되었고, 그들은 이런 정치적인 문제 앞에서 자신의 소신을 정확히 밝히지 못하고 중국 대륙과 대만 양측의 눈치를 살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사태까지 이르게 되었죠. 이런 배경 속에서 왕대륙의 중국 발언 논란 역시 정치적인 잣대를 들이대자면 그 역시도 중화권 연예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것은 아니었을지, 개인적으로는 참 씁쓸함과 동시에 한국의 한류는 과연 안전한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네요. 우리도 중국 자본에 의해 문화산업이 흡수되고 그것을 넘어 중국의 눈치를 보게 되는 날이 오진 않을지 두렵기도 하네요. 어찌되었든 왕대륙이라는 배우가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으로 다시 팬들을 찾아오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